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양희준에게 박수 한번. 아, 짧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공연은 아직 내일 이제 막공이지만 오늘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는 그 앞에 네 명이 있기 때문에 짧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송혜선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귀한 작품을 아, 또 귀한 곳에서 또, 또 귀한 스태프와 또 이렇게 예, 귀한 배우분들과 또 귀한 관객분들 앞에서 이렇게 공연할 수 있어서 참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정말 참 행복했습니다. <laughs> 외람된 말씀이지만 정말 행복했습니다. 아, 지금 뭐 이 무대 위에 있는 분들, 또 무대 밖에 분들, 또 극장 밖에 계신 분들, 또 이 자리에 안 계신 분들까지 많은 분들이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작품을 만들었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그리고 그 자리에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 행복한 마음 안고 저는 이제 물러갑니다. <laughs> 다음 이제 스웨그에이지 첫 발을 뗐습니다. 아주 힘차게 내딛, 내디뎠습니다. 이제 다음 발자국을 뗄 때 여러분들께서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응원해 주시고 같이 힘이 되어 주셔서 더욱더 즐겁고 힘찬 공연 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 무슨 말을 해야 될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일단은 저에게 어, 지니를 연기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저에게 말씀해주신 송혜선 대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를 믿어주신 연출님, 작곡가님, 작가님, 안무 감독님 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저를 그냥 있는 그대로 저를 받아주신 우리 배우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같이 고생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하, 저희 많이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특히 우리 배우들 한 명 한 명 다 기억해 주시고 다음 작품까지 꼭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외쳐조선과 함께 <laughs> 같이 즐겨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가장 먼저 감사드리다, 감사, 감사드린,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어, 그리고 그 무대 위에서 같이 땀 흘리고 힘냈던 배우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더 많이 애쓰고 고생했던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clears throat> 대표님, 어, 여기 어디 계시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공연은 오늘이 마지막이 아니라 내일 정말 마지막이니까 남은 배우들, 배우들도 잘 준비했으니까 이렇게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